코로나. 서지영. 구백이 호 옆집에 V자 좋은 글씨가 표식되었어. 이제 그는 구만 구천오백사십일 번 확진자일 뿐이야. 너와 나는 같은 유전자 덩어리지만 너는 몸뚱이조차 없기에 아주 이기적이고 자유롭지. 하얀 마스크 속에 가두려 해도 너는 연인에서 연인의 입으로, 친구에서 친구의 입으로, 메두사의 머리카락처럼 슬며시 흘러나와 지글거리며 이 봄을 물들이고 너의 눈을 멀게 하고 인간과 인간의 사슬을 모두 끊어버릴 거야. 도시에 숨어있는 마지막 한 사람까지. 크리스마스 때 너의 첫 소식을 들었지. 노엘은 아니었어. 원래 너희 종족은 착했어. 하지만 너는 변했고 인간의 친근함에 샘을 낸다고. 바다 건너 아주 먼 곳이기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여기까지 못 올 거라 생각했어. 너의 교활함을 너무 몰랐던 거지. 우리의 친절함과 외로움을 이용할 줄은. 너는 인간의 부드러운 숨결에 숨어 닌자처럼 나타나 여기저기서 살인을 저질렀지. 언제부턴가 너는 구차스러운 껍질을 버리고 알량한 유전기계로 해탈했어. 너에게는 통증도 두려움도 사라졌지만 사랑도 관계도 사라졌지. 하지만 우리는 몸뚱이를 고수했어. 그 대가는 처참했지.
죽을 때까지 사라지지 않는 신경계의 통증을 알게 되었어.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더욱 아프게 느끼는, 하지만 우리는 후회하지 않아. 단 하루를 살아도 우리는 관계의 아름다움을 아니까. 천만 년을 살 디엔에이보다 우리는 죽어가는 존재의 의미를 아니까. 너도 변명은 있겠지. 너를 불러낸 것은 우리니까. 수억만 년 전 공룡을 멸종시키고 은밀하게 숨어 살고 싶어 하던 동굴 속 절대 반지 코로나 너를 음모론의 주인공으로 화려하게 데뷔시켰지. 너는 원치 않는 킬러가 되었어. 미안해. 다시 동굴로 들어가면 안 되겠니? 이웃집 아기의 뺨에 입 맞추고 싶어. 인간의 숨결을 다시 가까이 하고 싶어. 먹을 가지고 놀면 먹이 손에 묻지. 방사능을 가지고 놀면 방사능이 손에 묻지. 코로나를 가지고 놀면 코로나만 사는 신천지가 되지. 미안해. 내 기억 속에 원래 내 이름으로 돌아가다오. 상큼한 레몬 조각을 곁들여 해변에서 마시던 예쁘고 투명한 병에 담긴 파티 음료 코로나로.